로스팅 실력을 급격하게 향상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무조건 봐야 됩니다. 로스팅 치트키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굉장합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멋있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C타입이다. Completed. 매매 눌러주이소. 매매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딱 누르면은 오답풀이 할 수 있는 엄청난 도구다. 행복한 커피 생활 되세요. 행커 아부대장입니다. 오늘은 커피 로스팅을 배우고 싶거나 로스팅을 하고 있거나 내가 좀 로스팅을 잘한다고 생각하는 분들까지도 다 봐야 될 영상. 왜? 기존의 실력보다도 한층 더 로스팅 실력을 단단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초보자들은 좀 빠르게 프로페셔널한 로스터가 될 수 있는 지름길이 있거든요. 네, 그걸 오늘 알려드릴 겁니다. 바로 그것은 색도계라고 하는 녀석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 리브루고요. 광고 아니에요. 이건 제가 직구로 샀는데 3주가 걸렸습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 걸려서 받았는데 일단 패키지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 녀석이 뭘 하는 거냐? 바로 내가 로스팅한 그 원두의 색도를 측정해주는 기계예요. 쫙 레이저를 쏴가지고 색도를 수치화시켜서 측정해 주는 겁니다. 밝기를. 우리는 흔히 그걸 Agtron number라고 하는데요. 샵 45, 샵 55 이런 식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 이런 보신 적 있으시죠? 이게 바로 Agtron number인데 갈색 밝기 정도를 색도계로 측정을 해가지고 얼만큼 원두가 익었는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수치다. 그게 Agtron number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흔히 말하던 이게 중배전이네 약배전이네 이런 식의 애매모호한 그런 표현이 아니라 숫자로 얘기하면은 이제 더 이상 논쟁거리가 필요 없다. 원래 커피는 과학이었어. 원래 커피는 과학이었고 과학적으로 증명이 가능한 건데 그러한 측정 장비라든지 이런 증거가 없다 보니까 이게 계속 논쟁이 되는 거죠. 이런 논쟁이 불편하신 분들, 사실 이제 이런 장비 하나가 있으면 이게 뭐 중배전이니 약배전이니 언쟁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찍어가지고 whole bean, grinding bean 증거를 제시하면 끝나는 겁니다. 결과물이 똑같다 아니다도 이걸로 판별이 돼요. 근데 기존의 이 자발리티스가요, 가격이 기똥차게 비쌌습니다. 라떼는 말이야. <laughs> 또 라떼 나오지. 이게 나이가 드니까 이 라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 왜냐면 요즘 시대랑 좀 다른 시대였거든. 라떼는 말이야, 학원에서 자발리티스로 다 그 로스팅 공부하고 그랬어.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학생들이 사가지고 할 수가 없으니까 반드시 학원에 가가지고 그걸 연습을 했어야 됐다 이 말이야. 근데 말이야, 요즘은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싸진 거야. 내가 이게 직구로 샀는데 약 한 52만 원 정도로 샀어요. 엄청나게 싸죠. 그 정도까지 정밀한 기계는 아닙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오차 범위는 생각을 하고 써야지 하고 직구로 주문을 했는데 제가 이 촬영 전에 이걸 이미 써봤거든요. 기가 막힙니다. 오차 범위가요, 어마어마합니다. 0.2에서 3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심지어 calibration 하는 기능도 들어가 있고 도구들도 아주 맛깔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제품도 좀 소개하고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럼 이걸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로스팅 실력이 올라갈 수 있는지를 설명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채널 고정. 제품부터 보시죠. 제가 사실 직구로 살 때는 이렇게까지 멋진 디자인이라고 예측을 못하고 샀는데 이 박스부터 브랜딩이 된 것 같아. 리브루라는 너무 멋있어. 로고도 멋져. 자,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이 주황색, 이 안에도 지금 리브루라고 적혀 있는 게 패키지가 굉장히 세심합니다. 지금 로스트 C C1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이거 제가 패키지는 이미 한번 개봉했던 거라서 이게 덩그러니 있는데 이거 밑에 깔려 있던 건데 대충 쌌거든요. <laughs> 언박싱은 아니에요.
이렇게 본품이 이렇게 들어있고 필름 같은 거 다 붙어있지만 제가 다 뗐습니다. 제품을 열어보면은 뭐가 들어있느냐? 쑥갈치가 들어있습니다. 쑥갈치. 이걸로 이제 원두를 퍼 담으라 얘기겠죠. 특히나 분쇄된 원두를 담을 때, 그리고 분쇄된 원두가 많아서 덜어낼 때 이렇게 이용을 할 수 있는 건데, 이것도 뭔가 느낌이 코팅이 간지가 박살나게 되어 있어요. 블랙 티타늄 코팅 같은데 너무 간지가 납니다. 거기다가 여기 붓도 줍니다. 이제 이걸 조금 센서 같은 걸 털어주고 할 수, 먼지를 터는 용도로. 거기다가 말이죠, 이거를 줍니다. 이게 뭐냐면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는데, 일단은 원두를 담을 때 평평하게 담기 위해서 이렇게 다듬어주고, 그리고 분쇄된 원두를 이렇게 깎아줄 때 쓰는 용도로 쓰는데, 안에 이제 여러 가지 정보들이 들어있어요. Agtron number가 95에서 150 사이면 very light다, 85, 95면 라이트다, 이런 식으로 쭉쭉 라이트, 미디움, 뭐 dark, Agtron number별로의 로스팅 포인트에 대한 이야기들도 좀 써놨고요. 영문을 지원한다라는 거. 자, 뒤집어 보시게 되면은 야, 이거 금인 것 같거든요. 이게 지금 재질 자체가요, 보시면 PCB 기판 재질이에요. 그것도 심지어 좀 두꺼운 PCB 기판, 거기다가 코팅도 PCB 기판이고요. <laughs> 골드 코팅인 것 같거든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게 입자별로 extremely fine, medium fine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분쇄 입자를 비교해 볼 수 있는 이런 예시도 나와져 있고, 뭐 이런 용도로 쓸 수 있는 카드도 하나 주는데, 굉장히 퀄리티가 보세요, 굉장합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멋있어. 단돈 51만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자, 이렇게 주어지고요. 그리고 밑에도 까보시면은 중요한 것들이 들어있는데, 이제 요것도 들어있습니다. 요게 뭐냐면, 요게 이제 비커 같은 건데, 깊은 게 있고 얕은 게 있어요. 깊은 거는 원두를 담는 거고, 얕은 거는 분쇄된 원두를 담는 겁니다. 딱 필요한 만큼만 얕게 만들어 놨습니다. 분쇄 원두는 딱 바닥을 메꿀 수 있는 정도로 아주 설계가 잘 됐다고 생각을 하고, 원두도 딱 두 줄 반 정도 들어가게끔 돼 있어가지고 절대 바닥에 있는 블랙 컬러가 위에서 비치지 않도록, 그래서 좀 정밀도를 높이고 딱 필요한 정도 깊이로 잘 만든 것 같아요. 제가 써봤을 때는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원두를 아낄 수 있는 정도로 만들어놨고, 요게 이제 하나가 더 있는데, 이게 깎아내면은 커피 가루가 떨어지니까 그렇게 해서 떨어지게 하고, 이건 사용하고 이거는 이제 버리게끔 그런 쟁반 정도로 쓰면 된다고 합니다. 나중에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자, 리브루 멋들어지는 아주 시꺼먼 파우치 안에 들어가 있는데 뭘 것 같아요? Calibration 패드예요. Calibration 패드. 이 갈색의 밝기 정도를 0점을 잡아야 될 것 아닙니까? 그죠? 이게 전자기기다 보니까 0점이 엇나갈 수 있거든요. 0점이 엇나갔을 때 표준이 된 컬러 패드를 주는 겁니다. 근데 심지어 이 재질도 종이로 만들었거나 하면은 인쇄된 잉크든 날아갈 수 있어요. 근데 요거는 플라스틱을 색조를 아예 믹싱을 해가지고 만든 제품이라 가지고 색깔이 안 변하는 거죠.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거를 또 심지어 또 햇빛에 바랄 수도 있으니까 이런 암막 파우치를 같이 제공을 하는 겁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사용 안 할 때는 꼭 이렇게 보관을 해놔서 calibration 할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거니까 아주 세심하게 이런 제품들을 잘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실제로 어떻게 쓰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디자인은 그냥 원통으로 생겼고요. 굉장히 심플합니다. 원두 가루를 이렇게 담고 쓰거나 원두 whole bean을 그대로 담아서 쓰거나 하는 방식이고, 보시다시피 딱 이렇게 밀폐가 되도록 생겨 있습니다. 이게 어떤 원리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원통으로 비어 있어요. 비어 있고 여기 보면 레이저 보이시죠? RGB 레이저가 있는데 얘네들이 레이저를 쏴가지고 밝기를 측정하는 도구인데, 이게 여러 군데서 볼 수 있는 센서입니다. 가령 모니터 calibration 하는 도구에도 뭐 스파이더라고 하는 유명한 도구가 있죠. 거기에도 있는 센서들이고, 이게 사실 모니터 색조 calibration과 별 다를 바 없는 동일한 센서인데 그거를 원두를 측정하기 위한 용도로서 적합하게 만들었다 보시면 되고, 여기 원통 비어있는 공간은 어떤 거냐면 빛을 차단하는 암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반사되는 빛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차가 안 생기기 때문에 암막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원두를 담아가지고 이렇게 딱 덮으면 빛이 완전히 차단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암막 속에서 이 레이저가 컬러를 명확하게 찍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품은 다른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충전 단자 하나 있고, 충전 단자 까리하잖아요. 무슨 타입이다? C타입이다. 기가 막히네. 중국 잘한다. 잘해. C타입을 넣어주다니. 이거 만약에 C타입 안 들어왔으면 굉장히 서운할 뻔했잖아. 그죠? 충전기 또 사야 될 뻔했잖아. 그리고 심지어 C타입 케이블도 하나 주어지는데 어댑터는 제공이 안 된다는 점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어댑터까지 줬으면 난리 날 뻔했다. 어쨌든 옆면에는 C타입 충전 단자 말고는 아무것도 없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버튼이 단 하나가 있습니다. 이 말이 뭘 의미할까요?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간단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버튼을 길게 누르면 전원이 켜집니다. 보시면 이렇게 영문으로 세 가지 메뉴가 있는데요. 처음에 부팅하시면 중국어로 나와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파파고 번역기를 돌려가지고 설정 이렇게 들어가니까 language에 들어가면 Chinese랑 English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중국에서 만들었으니까 중국 언어랑 그리고 만국 공용어인 영어를 지원한다는 거죠. 아, 이건 너무나 감사해요. 한국어도 들어왔으면 좋겠긴 하겠지만 사실 한국어까지 필요 없을 정도로 심플하기 때문에 영어만 가지고도 충분히 할 수가 있고요. 세팅 안에 들어오시면 language 설정 방금 보셨고, 스크린 세이버는 뭐냐면 이 화면 보호, 어떻게 보면 절정 기능인데요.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은 1분 뒤에 꺼짐, 5분 뒤에 꺼짐, 10분 뒤에 꺼짐 설정할 수 있는 화면 보호 기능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이밍은 보시면 common 있고 SCA가 있는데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SCA가 좀 더 까리하니까 SCA를 선택을 해줬고, 그리고 이거 소리 버튼을 누르면 소리가 꺼지고요. 밝기 버튼을 누르면 화면이 꺼집니다. 그냥 딱 그게 다거든요. 어바웃은 그냥 정보가 나오고 이게 전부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세팅 빼고는 zeroing이라고 해서 0점 잡는 메뉴랑 measure이라고 해서 요거는 분석을 하는 버튼입니다. 끝이에요. Zeroing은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completed 되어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zeroing을 하기 위해서는 0점 calibration 카드를 여기다 대고 zeroing을 누르면 0점이 잡아진다 라는 건데, 뭐 사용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드디어 이제 간지나는 0점 패드를 꺼냅니다. 이렇게 딱 맞습니다. 이렇게 딱 가려놓고 저는 요 밑받침까지 딱 붙인 다음에 바닥에 놓고 zeroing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하나, 둘, 2초 만에 끝났습니다. Zeroing succeed. 끝난 거예요. 0점을 잡았기 때문에 이제는 마음껏 쓰면 된다. 그러면 이제 들어가가지고 원두를 담아놓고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그냥 아고트론 넘버가 이게 뿅 나오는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원두 담는 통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엘파라이소 리치피치 디카페인을 담아줄 겁니다. 이것도 이렇게 쓰라는 거겠죠. 원두 흘리지 않게 접시를 이용해서 이렇게 원두 흘리는 걸 막아주잖아. 이런 다음에 이제 요 카드를 이용해 가지고 이걸 잘해야 돼요. 꼭꼭 눌러야지. 잘못하면 여기 바닥이 찍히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빈 공간이 없게끔 이렇게 채워줘 가면서 꼭꼭꼭 누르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빈 공간이 없게 원두를 조금 더 이렇게 뿌려주고 매매 눌러주이소. 매매 눌러주시고 이렇게 하고 나면은 딱 올립니다. 그리고 딱 누르면은 하나, 둘, 2초 만에 나옵니다. 하이 로스트 표시되면서 70.7 이렇게 딱 나오죠. 끝난 겁니다. 다시 눌러도 70.7. 약간 돌려볼게요. 바닥을 돌려보고 70.7. 잘만 눌러 담으면 오차가 여기서는 안 나와요. 근데 이제 원두가 워낙 다양하게 섞여 있다 보니까 그래도 좀 더 정확한 걸 위해서 원두를 또 섞어 가지고 한 번 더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해볼게요. 70.7이 나왔었는데 2차 측정입니다. 71.4. 요거는 오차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원두가 바뀌었으니까. 이 원두도 다양하게 원두가 많이 섞여 있다 보니까요. 이제 평균치를 잡아서 이 원두의 아그트론을 어느 정도 기록을 할 수가 있겠죠. 일단 70.7에서 71.4 정도면은 70에서 71 사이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보면 세 번 정도 측정해 가지고 평균치를 잡아서 아그트론 넘버를 표시를 하면 된다. 대략 지금은 71로 잡고 이제 분쇄 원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분쇄 원두는 이렇게까지 많이 필요가 없어요. 한 이 정도만 갈아도 제가 볼 땐 충분할 것 같거든요. 갈아오겠습니다. 나도나도로 분쇄를 한번 해볼게요. 에스프레소보다 살짝 굵은 정도로 할 거라서 저는 10분쇄도 정도 갈까요? 분쇄도 10 정도 놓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좋은 원두를 테스트한다고 이렇게 버린다는 게 좀 아깝긴 하다. 좀 싼 거 쓸걸. 생각이 짧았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갈았나? 아, 이렇게 많이 할 필요가 없군요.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원두 낭비하지 마시고요. <laughs> 아니, 너무 많이 갈았는데. 자, 좀 버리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원두 낭비하지 마세요. 특히나 이렇게 비싼 원두 꼭꼭 눌러 담는 게 저는 좋다고 보거든요. 빈틈이 또 어두운 걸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죠. 빈틈 없이 이렇게 해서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리고 104.5가 나왔어요. 와, 굉장히 밝죠. 다시 한번 104.5 똑같이 그대로 나오죠. 104.1 이렇게 나오죠. 한 104 정도 나온다고 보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분쇄 원두의 밝기도 측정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아그트론 넘버 측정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는 샵으로 표기를 할 수 있습니다. whole bean일 때 샵 71, 그라인딩 빈일 때 샵 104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면 되는 겁니다. whole bean과 그라인딩 빈 차이가 거의 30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거죠. 제법 많이 차이가 나는 거고요. 원두마다 이 격차가 많이 달라질 거고, 원두가 좀 더 어두워질수록 숫자가 낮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04는 밝은 거고요. 71은 그에 비해서는 좀 더 어두운 거고, 그러면 61은 더 어둡고 40, 30 점점 더 어두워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 색도계가 우리 로스팅 실력을 키우는 데는 어떤 역할을 하는가? 일단 첫 번째로 내가 로스팅한 결과물에 대해서 수치적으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whole bean의 컬러를 측정하는 거는 표면의 색깔의 평균치를 내서 수치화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볶은 이 원두는 아그트론 71로 볶았다 라고 소통으로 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또 그라인딩을 했을 때 104가 됐다 라는 거죠. 가령 예를 들어 가지고 아브라함커피 리치피치 디카페인이 너무 맛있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리치피치 디카페인 생두를 저희랑 똑같은 걸 구해 오셔가지고 로스팅을 하셔서 이 색도계를 찍어가지고 whole bean일 때 71, 그라인딩일 때 104를 만드시면 이 원두랑 제 생각에는 거의 비슷한 결과물을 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아그트론 색깔만 맞춘다고 해서 결과물이 비슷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가 더 중요한데, 이 하나가 뭐냐면 로스팅 타임이에요. 로스팅 타임. SCA 시험 칠 때도 시험 치는 과목 기준이 뭐냐면 Agtron number, whole bean일 때와 그라인딩 빈일 때의 넘버를 맞추는 거 하고 시간을 맞추는 겁니다. 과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생두가 정해져 있고요. 그 생두로 동일한 시간대에 동일한 Agtron number를 whole bean grinding을 맞추면 시험에 통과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로스팅 결과물만 놓고 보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80%에서 90%까지도 거의 똑같은 원두가 만들어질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그러면 한 10%에서 15% 언저리의 차이는 어디서 나오느냐 하면 이제 그거는 주어지는 열량 그리고 사용되어진 화학 반응을 일으킨 그 온도에 있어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온도가 높아지면 당연히 컬러가 더 어두워지는 게 사실이긴 하지만은 어떤 열량을 사용해 가지고 만들었는지에 따라 가지고 화학작용이 일어나는 게 오차가 분명히 생기거든요. 그 오차 한 10% 안팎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시간과 이 컬러만 맞추면은 프로 로스터의 결과물을 흉내내는 것도 사실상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이걸 가지고 정밀하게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기계적인 한계에 대한 압박이 분명히 오시긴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프로 로스터의 데이터를 내가 알게 돼가지고 내가 저거 따라야지, 그래프도 받고 Agtron number도 알고 로스팅 타임도 안다면 사실 그거 맞추려고 하면은 똑같은 결과물을 만들 수가 있긴 한데 로스팅 머신의 한계 때문에 아무리 발버둥 쳐도 따라갈 수 없는 영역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기계를 바꾸고 싶은 그런 뽐뿌가 좀 올 수도 있긴 하지만은 그거는 완벽하게 똑같은 걸 구현해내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이고, 사실 이런 식으로만 연습을 하더라도 초보자들이 실력이 순식간에 중급 이상으로 확 늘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로스팅하는 거에 대한 결과물을 알 수가 있으니까. 내가 시험을 쳐도요, 이게 정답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 실력이 늘잖아요. 우리 운전면허 시험 치러 갈 때 어떻게 합니까? 예상 문제 한번 풀어보고 그 예상 문제를 오답풀이 한 번만 하면 내 정답이 맞는지 안 맞는지 점검만 하고 나면 합격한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얘도요, 내가 로스팅한 그 결과물이 내가 원했던 포인트랑 똑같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정답을 확인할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얼만큼 벗어났는지, 겉의 색깔은 딱 맞췄지만 그라인딩된 색깔이 얼만큼 벗어났는지를 육안으로 보는 것보다는 확실한 수치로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얼만큼 좁혀 나가야 될지를 딱 알 수가 있으니까 말하자면 오답풀이 할 수 있는 엄청난 도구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로스팅 실력이 빡 오르지 않겠습니까? 가격이 일단 52만원. 끝났어. 그러니까 이제는 로스팅 공부하실 분들, 내가 로스팅 실력을 향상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입문하시는 분들까지도 내가 전문적으로 좀 공부를 해보고 싶다 그러면 저는 생각하건대 이거 무조건 사야 됩니다. 이거 사면 51만원이 절대로 아깝지 않는 엄청난 선생님이 될 수가 있을 거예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이 제품에 대해서 더 상세하게 아시는 분들, 저는 한 번밖에 안 써봤으니까 조금 더 이 제품에 대해서 숨겨진 기능이 혹시 있다, 제가 볼 때는 없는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렇다고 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음에도 재밌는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